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후스코어드닷컴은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유럽 오 대 리그에서 활약한 선수들로 비유럽 선수 베스트 십일을 선정했습니다. 김민재는 나폴리에서 이십칠 경기 십육 골만 실점해 리그 최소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나폴리는 이십삼 승 이 무 이 패의 성적으로 독보적인 리그 선두를 질주하고 있고 삼십삼 년 만에 세리에 리그 우승을 앞두고 있습니다. 작년 구월 세리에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했던 김민재는 이번 삼월 이달의 선수상 후보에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김민재와 함께 오시멘 또한 비유럽 베스트 십일에 포함됐습니다. 김민재의 활약은 많은 팬들에게 성원을 받고 있습니다. 마시모 페니노는 나폴리의 선수들, 특히 수비수 김민재와 공격수 크바라, 오시멘에게 경의를 표하기 위해 작품을 제작했습니다. 잘 만드셨네요. 나폴리의 수비수 레오 오스티가르드가 노르웨이와 조지아의 경기가 끝난 후 칼치오나폴리 이십사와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나폴리에서 뛰는 모습과 비교해서 크바라에 대해 말씀해 주시겠어요? 나폴리와 조지아 사이에는 물론 차이가 있지만 오늘 우리는 그를 막으려고 노력했습니다. 크바라는 강한 선수입니다. 경기 후 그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나폴리에서의 첫 시즌을 어떻게 즐기고 있나요? 환상적인 시즌이고 팀은 훌륭하게 경기하고 있습니다. 남은 시즌에도 이런 경기력을 유지하며 집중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번 시즌 출전 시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물론 모든 선수들이 최대한 많이 뛰고 싶어 하지만 김민재와 라흐마니도 뛸 자격이 있습니다. 저는 최선을 다하고 기회가 생기면 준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죠. 이 선수들과 함께 뛰는 것이 매우 즐겁고 행복합니다. 나폴리의 모든 선수는 중요하고 우리는 계속 이렇게 경기를 해야 합니다. 챔스리그에서도 역사적인 시즌을 보내고 있나요? 우리는 시즌 동안 잘하고 있고 챔스리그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고 싶습니다. 집중력을 잃지 않고 한 경기 한 경기를 생각하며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밀란전에 대해서는 우리는 밀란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십 일 동안 밀란과 세 번이나 경기를 치른다는 것은 조금 이상하죠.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도전에 집중해야 합니다. 나폴리에서의 생활은 어떤가요? 경기장과 도시의 팬들 분위기는 놀랍고 팬들과 함께해서 매우 행복합니다. 팬들에게 많은 행복과 기쁨을 주고 싶어요. 스팔레티 감독은 어떤 제안을 하셨나요? 물론 여러 측면에서 개선해야 하고 훈련에서도 노력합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훌륭한 팀에서 뛰고 있지만 시즌별로 생각해야 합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보다는 이번 시즌에 집중하는 것만 생각하면 됩니다. 스쿠데토와 챔스 우승은 물론 꿈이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한 경기 한 경기를 생각해야죠.
오늘 크바라와 경기하는 것은 좋았고 그와 경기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나폴리의 전 수비수인 알레산드로 감베리니는 라디오 키스키스 나폴리에서 이번 우승은 드 로렌티스가 수년 동안 만들어낸 최고의 업적이라고 합니다. 나폴리는 스팔레티가 완벽한 팀을 만들었습니다. 라흐마니? 그가 베로나에서 도착했을 때 저는 현대 수비수의 원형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나폴리와 같은 중요한 클럽에 적응하는 데 매우 능숙했으며 경기를 위한 준비가 철저했고 잘 해냈습니다. 김민재요? 괴물이죠. 제게 김민재는 대단한 선수입니다. 김민재는 수비할 타이밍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는 모든 기대치를 뛰어넘었습니다. 공격수로 활약한 크리스티안 보보 비에리는 코리에레 델라 세라와의 인터뷰에서 나폴리는 기계적이며 김민재에게 감명받았다고 합니다. 나폴리는 완벽한 기계입니다. 진정한 기술 혁명 이후 이렇게 강력한 모습을 보이는 클럽은 본 적이 없습니다. 지운톨리는 구식 스포츠 감독으로 선수들을 직접 낚으러 다닙니다. 우리는 프라토의 알레비에서 함께 뛰었습니다. 그는 오래된 자유계약 선수였습니다. 스팔레티의 팀은 항상 좋은 축구를 합니다. 그의 코칭은 매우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풍부한 경험을 쌓았고 경기와 시즌 전반의 다양한 순간의 모든 세부 사항을 완벽하게 읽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번 세리에 리그에서 사 명의 나폴리 선수가 눈에 띕니다. 첫 번째는 김민재입니다. 저는 그가 누구인지도 몰랐고 여기서 저는 지운톨리를 다시 생각합니다. 저는 김민재의 성격에 매우 감명받았습니다. 그는 항상 깔끔하고 규율이 있습니다. 그는 당신에게 다가와서 많은 것들을 나무랍니다. 그리고 물론 크바라도 조지 베스트처럼 생겼어요. 오시멘은 정말 파괴적이죠. 이탈리아는 모든 면에서 그를 완성했고 오늘날 세계 최강의 포워드 삼 인방 중 한 명입니다. 마지막으로 가끔 한 번씩 패스를 놓쳐 자비를 떠올리게 하는 로보트카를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챔피언스 리그 에이씨 밀란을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나폴리에게는 매우 복잡한 더블 매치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매우 전술적인 경기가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김민재 선수의 우루과이 경기 이후 인터뷰가 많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매체에서도 다루고 있는데요. 혹시나 보지 못한 분들은 직접 읽어보시고 판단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